마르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two section을 이용한 숏커트, 숏단발 스타일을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요즘에 섹션을 조금 바꿔 가지고요. 그 섹션 바꿨을 때의 커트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아래쪽 층을 먼저 내주고 밑 가이드 하나 깨끗하게 잡아주고 들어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섹션은 3개로 떴지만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나누어서 자른다고 생각하시고 커트하는 걸 한번 보세요. 자, 뒷부분, nape 부분 뒤쪽으로 살짝만 당겨주면서 흐름을 조금씩 사이드 베이스로 잡아줍니다. 자, 뒷부분의 흐름을 살짝 잡아주고 커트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nape 먼저 잘라놓고 그 다음에 다시 윗부분으로 덮어주는 방식이거든요. 자, 귀 뒷부분은 살짝 한 번 더 너무 빠지지 않게끔 라운딩 시켜 놓고 자, 들어갑니다. 자, 사이드 부분. 자, 지금 여기 이제 two section 아랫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드 부분은 옆선에 맞춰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 가이드를 잡아놓고 다시 들어서 사선으로 한번 뒷방향으로 살짝 당기면서 옆부분 체크해 주시면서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을 조금 빠지게끔 하고 싶으면 뒤로 조금 더 당겨 주시고, 앞쪽을 조금 라운딩 시켜주고 싶다 하시면 앞쪽으로 좀 당겨 주시면 흐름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윗부분 조금 길게 아랫부분보다 한 1cm 정도 길게끔 해서 disconnection 시켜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커트 했을 때는 볼륨이 아주 극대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스타일들을 보면 disconnection을 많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커트 스타일을 연결하는 커트를 많이 치다가 최근에는 이렇게 disconnection으로 커트를 많이 해보고 있는데요. 확실히 볼륨감은 잘 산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이드 부분도 뒷부분에 맞춰서 뒤로 당기듯 커트해 주시고 형태 잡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르고는 항상 가로로 한번 체크해 주시면 더 좋고요. 자, 가로로 잘 잘려졌는지 한번 체크해주고, 자, 이렇게 이제 세로로 잘랐으면 가로로, 가로로 잘랐으면 세로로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앞머리는 고객님이 길이를 유지하신다고 해서 앞머리는 체크만 하고 들어갑니다. 가운데 가이드 하나 잡고 양쪽 부분을 연결해서 잘라준 뒤에 윗부분으로 들어서 층을 한번 줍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앞쪽이 좀 짧아지게 되면 라운딩으로 넘어가고 앞쪽을 조금 길게 자르면 A라인으로 빠질 거죠. 자, 이 부분 들어서 한번 뾰족하게 나오는 부분 무게감 한번 제거해주고, 자, 율동감을 조금 살려주고 가볼게요. 그리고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자, 질감 처리는 아래부터 포인팅으로 질감 처리 들어갑니다. 자, 꼼꼼하게 무거운 부분 찾아서 포인팅으로 들어서 질감 처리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연결해서 동일하게. 자, disconnection 된 부분은 너무 많이 잘라내지 마시고 볼륨감 그대로 살려주시면 좋습니다. 윗부분은 들어가지고 포인팅으로 무거운 부분 제거해줍니다. 자, 들어서 윗부분 질감 처리 해주시면 무게감을 줬던 부분들이 깨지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거죠. 옆부분도 동일하게 가로 들어서 포인팅 한번 해주면서 체크해 줍니다. 자, 무거운 부분을 찾는 게 질감 처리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윗부분부터 1cm씩 이렇게 섹션 나눠서 질감 처리를 해줍니다. slicing으로 질감 처리를 한 단 한 단 떠가면서 잡았을 때 무거운 부분을 이렇게 slicing으로 질감 처리 앞뒤 좌우 하면서 질감 처리 해주시면 모발들이 한 올 한 올 연결이 되면서 질감 처리가 아주 자연스럽게 형태가 나옵니다. 너무 과한 질감 처리는 또 너무 가볍게 돼서 형태가 무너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 부분 나눠가면서 질감 처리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걸 해보니까 훨씬 더 이렇게 질감이 약간 살아있다 해야 되나요? 질감이 훨씬 살아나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고, 네, 부분 부분 위에부터 이렇게 질감 처리해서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요. 아래서부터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무게감을 보면서 질감 처리를 하기 때문에 위에부터 이렇게 섹션 떠가면서 아랫부분으로 진행하는 방식으로 질감 처리를 하는 거죠. 여기 slicing으로 질감 처리해주면 훨씬 가벼운 느낌의 커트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래 걸릴 것 같아도 그렇게 생각만큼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분 부분 1cm씩 떠가지고 질감 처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nape 쪽은 요즘에 이렇게 밑으로 긁는 방법들을 많이 쓰시길래 요즘 저도 이렇게 밑으로 긁어서 pointing으로 slicing 하듯 긁어내리는 방식으로 질감 처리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자, two section 중에 nape 부분은 좀 눌러주시고 윗부분은 볼륨을 살려서 드라이를 해서 형태를 볼록한 느낌과 샤프하게 빠지는 느낌을 연결해 주는 게 2024년에 유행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two section을 이용해서 커트를 한번 해줘 보세요. 그러면 아주 좋은 결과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쁘게 디자인을 드라이 하고 있죠. 드라이도 너무 과하게 볼록볼록하게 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편하게 하시고, nape가 훨씬 많이 죽었다는 게 보여지죠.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